짠. 말랑말랑. 말랑말랑. 귀엽죠? 너무 귀여워. 왜, 왜, 왜? 여기서? 음! 맛있다. 아, 음, 맛있다. 아, 음, 맛있다. <laughs> 이거 딸기 케이크예요, 딸기 케이크. 대박이죠? 여기 맛집입니다, 여러분들. 여기 나중에 한번 찾아와 보세요. 요렇게? 인스타 감성. <laughs> 짠. 이거 진짜 대박. 암. 암. 말 안 하면 귀여운 사람. 응. 말 안 하면 귀여움.